할렐루야. 태풍의 눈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태풍의 주변은 요동치고 하늘과 바다가 다 뒤집히지만 태풍의 중심인 눈은 바람 한 자락 없이 조용합니다. 세상이 시끄럽고 정신없고 요동치더라도 여러분의 중심에 말씀이 있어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0장 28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벧엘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던 예후를 들어 아합 왕의 집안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셨고 9장과 10장 전체에 걸쳐 예후의 피해 심판이 이어집니다. 먼저 예후는 아합을 이어 왕이 된 요람왕을 죽이고 모든 우상숭배의 원흉인 그의 어머니 이세벨도 죽입니다. 그리고 수도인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아합의 아들 70명을 모두 죽입니다. 심지어 아합의 남은 친족들까지 모조리 죽입니다. 피해 심판은 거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바알신을 섬기는 제사장부터 바알신으로 먹고 사는 추종자들까지 모조리 죽입니다. 그리고 바알의 신당에 있는 목상을 불태우고 바알의 신당을 변소로 만들어버립니다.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일을 잘 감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고 바알 신앙까지 척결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예후가 이상하게 행동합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벧엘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왜 그는 바알 신당까지 없애놓고 갑자기 금송아지를 섬기는 행동을 한 것일까요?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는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아합의 집안을 심판했지만 결국 점점 왕위에 대한 욕심이 앞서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바알 신당을 없앴지만 자신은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에 기대어 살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으로 행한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지 않고 욕심이 앞섰기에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주의 일을 한다 하면서 자기 욕심을 챙기고 죄를 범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일들 말입니다. 하나님을 위하고 교회를 위한다고 말하면서 자기 욕심이 앞서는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죄인 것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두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할지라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욕심이 앞선다면 하나님은 그 일을 멈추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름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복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속으로는 세상을 따르며 내 욕심을 앞세우지 않게 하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따름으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조석으로 쌀쌀한 바람이 붑니다. 환절기에 건강으로 돌보아 주셔서 오늘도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은혜로 돌보아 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